안녕하세요. 열정토토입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봅시다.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꼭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며 오늘 분석도 열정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볼로냐 인터밀란입니다. 볼로냐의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공격의 출발점은 측면과 이선의 위치 선정에 있습니다. 달링가는 제공권보다는 박스 안에서 한 박자 빠르게 움직이며 슈팅 각을 선점하는 마무리 유형입니다. 그래서 크로스 타이밍이 맞으면 효율은 높지만 공급이 늦어질 경우 쉽게 고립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오르솔리니는 오른쪽에서 왼발 컷인을 활용해 일 대일을 직접적으로 파고드는 자원입니다. 다만 안쪽으로 접는 순간 풀백 뒷공간이 비며 전환 대응이 느려지는 위험이 뒤따릅니다. 중원에서는 술레마나가 활동량과 커버 범위로 후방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맡습니다. 세컨볼 경합에서 팀의 호흡을 살려주지만 전환 속도가 빠른 상대를 혼자 막기엔 부담이 큽니다. 결국 볼로냐는 측면 공격 완성도와 전환 시 라인 간격 관리가 경기의 핵심 변수입니다. 인터밀란의 포메이션은 삼 오 이며 쓰리백 안정 후 역습으로 승부를 거는 구조입니다. 수비 시 라인 간격을 촘촘히 유지하며 중앙 공간을 우선적으로 봉쇄합니다. 공을 끊어낸 이후에는 전진 패스 한 번으로 공격 방향을 빠르게 전환합니다. 바렐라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전환 국면에서 정확한 킬 패스를 공급합니다. 그의 발끝에서 공이 풀리는 순간 상대 수비는 뒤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는 침투 타이밍과 속도를 앞세워 수비 시야 밖을 공략합니다. 바렐라와 라우타로의 직선적인 연결은 인터밀란 공격의 가장 위협적인 루트입니다. 루이스 엔리케는 측면에서 깊이를 만들며 cutback과 세컨볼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이번 경기는 전개 완성도보다 전환 순간의 간격 싸움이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큽니다. 볼로냐는 측면에서 볼을 오래 소유하는 구조상 역습 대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르솔리니의 컷인 과정에서 볼을 빼앗기면 수비 뒷공간이 크게 노출됩니다. 인터밀란은 이 틈을 노려 수비 안정 후 전진 패스 한 번으로 승부를 보려 합니다. 바렐라가 전환의 시발점을 잡아주면 공격 전개는 단순해집니다. 라우타로의 침투 한 번으로 결정적인 마무리 장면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볼로냐가 이를 막기 위해서는 술레마나 중심의 중앙 밀집과 빠른 탈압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인터밀란은 중앙 압박 완성도가 높아 실수 유도 빈도가 잦은 팀입니다. 전체 흐름상 실점 리스크는 볼로냐 쪽이 크며 인터밀란 우세 시나리오가 자연스럽습니다. 도르트문트 묀헨글라트바흐입니다. 도르트문트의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윙백 전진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박스 접근을 반복하는 구조입니다. 리그 이십사 득점 흐름에서 보이드 공격 루트의 완성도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기라시는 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과 마무리 효율이 뛰어난 스트라이커입니다. cutback이나 낮은 크로스가 정확히 들어오면 한 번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아데예미는 속도와 침투 타이밍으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핵심 자원입니다. 뒷공간이 열리는 순간 경기 난이도를 크게 낮추는 파괴력을 지녔습니다.
은메차는 중원에서 볼을 지켜내며 전진 패스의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중원 로테이션 변화가 있어도 전개 흐름 자체는 크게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묀헨글라트바흐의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측면 전개와 빠른 전환으로 장면을 만드는 팀입니다. 다만 오프사이드 트랩 완성도가 낮아 수비 라인을 스스로 위험에 노출합니다. 타이밍이 어긋나면 곧바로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으로 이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타바코비치는 박스 안에서 마무리 타이밍을 노리는 전방 자원입니다. 측면 크로스가 지속적으로 공급될 경우 위협 수치는 분명히 올라갑니다. 마치노는 측면에서 속도를 붙여 안쪽으로 파고드는 전환형 자원입니다. 엥겔하르트는 중원 커버 범위를 넓혀 간격을 메워야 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하지만 수비 라인이 흔들리면 중원 압박도 효과를 잃기 쉬운 구조입니다. 이번 경기는 공격 완성도가 높은 홈팀과 수비 라인 안정성이 불안한 원정팀의 맞대결입니다. 도르트문트는 초반부터 템포를 끌어올려 박스 주변 점유를 길게 가져가려 할 가능성이 큽니다. 글라트바흐가 트랩으로 라인을 끌어올릴 경우 타이밍 미스가 곧 치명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데에미의 침투는 가장 직접적인 결정타가 됩니다. 기라시는 박스 안에서 마무리 기준점 역할을 하며 득점 기대값을 높입니다. 은메차가 전진 패스 속도를 유지해주면 공격은 끊기지 않고 이어집니다. 조브 벨링엄 결장은 변수지만 홈팀의 전력 공백은 제한적인 수준입니다. 원정팀은 한두 번의 전환 기회를 만들 수 있으나 흐름을 뒤집기엔 부담이 큽니다. 전술 상성과 수비 구조를 감안하면 홈팀 도르트문트 쪽으로 흐름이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분들 꼭 말 걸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것과 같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힘드실 수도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웃으면서 재밌게 베팅합시다. 스완지시티 렉섬입니다. 스완지시티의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전방 압박 트리거가 맞을 때 상대 빌드업을 강하게 흔드는 구조입니다. 센터백이 볼을 잡는 순간 윙과 중앙이 동시에 전진하며 하이 프레싱 강도를 끌어올립니다. 비포트니크는 박스 안에서 한 번에 끝내는 마무리 능력이 뛰어난 공격수입니다. 전방에서 버텨주며 이선 침투 타이밍을 살리는 연결 역할도 수행합니다. 로날드는 측면에서 드리블로 라인을 흔들며 전환 시 직선 침투가 위협적입니다. 갈브레이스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전진 패스로 압박 이후 전개를 이어줍니다. 높은 위치에서 볼을 탈취하면 짧은 패스로 빠르게 박스 근처까지 진입합니다. 결국 압박 강도를 얼마나 오래 유지하느냐가 홈팀 경기력의 기준점입니다. 렉섬의 포메이션은 삼 일 사 이이며 중앙을 두껍게 두고 투톱을 활용한 직선 공격이 중심입니다. 다만 후방에서 압박을 받을 때 빌드업 안정감이 크게 떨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압박이 강해질수록 위험 지역에서 급한 선택이 늘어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무어는 제공권과 버티기에 강한 타깃형 스트라이커입니다. 박스 안에서는 헤더 한 번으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자원입니다. 카카체는 측면에서 넓이를 활용하며 오버래핑과 크로스로 전진 속도를 만듭니다. 오브라이언은 활동량으로 중원 커버와 압박 가담을 책임집니다. 하지만 후방이 흔들리면 투톱 고립이 심해지는 구조입니다.
이 경기는 전술 상성보다 압박 대응 능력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큽니다. 스완지시티가 초반부터 하이 프레싱을 강하게 가져가면 흐름을 빠르게 장악할 수 있습니다. 렉섬은 후방에서 압박을 받는 순간 실수가 나올 확률이 높은 팀입니다. 한 번의 패스 미스가 곧바로 결정적인 실점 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비포트니크는 가장 직접적인 마무리 카드가 됩니다. 로날드의 측면 돌파가 이어지면 박스 앞 수비 간격도 쉽게 벌어집니다. 렉섬의 반격 루트는 무어를 향한 직선 공급과 세컨볼 싸움입니다. 그러나 전체 흐름상 스완지시티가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더 큽니다. 발렌시아 마요르카입니다. 발렌시아의 포메이션은 사 사 이며 중앙 압박을 유지하면서 측면 전개로 박스 접근을 노리는 팀입니다. 중원에서 템포를 길게 가져가며 상대 수비 간격을 서서히 벌리는 운영이 기본입니다. 다니 라바는 왼발 커팅과 크로스를 모두 활용하며 공격 전개의 방향을 바꿔주는 자원입니다. 페펠루는 롱패스와 세트피스로 전진 루트를 열어주며 경기 흐름을 조율합니다. 하비 게라는 박스 투 박스 움직임으로 라인 사이를 파고들며 공격의 변주를 만듭니다. 전반에는 안정적으로 흐름을 쌓고 후반으로 갈수록 박스 안 숫자를 늘리는 패턴이 잦습니다. 수비에서는 사 사 블록을 유지하며 중앙 패스 길을 차단하는 데 집중합니다. 교체 카드 활용 폭도 넓어 후반 템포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마요르카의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수비는 낮게 두 줄을 세우고 전환으로 승부를 보는 팀입니다. 마테오 조셉은 제공권과 버티기를 바탕으로 박스 안 결정 장면을 노립니다. 아사노는 순간 스피드로 뒷공간을 파고들며 역습의 핵심 역할을 맡습니다. 파블로 토레는 이선 중앙에서 패스로 공격의 정교함을 책임지는 자원입니다. 다만 본토 원정 이동이 반복될수록 체력과 집중력 저하가 변수로 작용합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라인 소통이 흔들리는 장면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측면 왕복 부담이 커지면 크로스 대응 타이밍도 늦어집니다. 압박을 오래 받으면 조셉의 고립이 심해지는 구조입니다. 이 경기는 발렌시아가 템포를 쥐고 운영할 수 있는 구도가 먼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반에는 페펠루 중심으로 리듬을 만들며 무리하지 않는 전개가 예상됩니다. 중앙 템포가 안정되면 하비 게라의 전진 타이밍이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라바의 커팅과 크로스가 이어지면 박스 안 수적 우위도 점차 만들어집니다. 마요르카는 아사노의 스피드로 반격을 노리겠지만 전환 루트가 제한적입니다. 발렌시아가 사 사 블록을 유지하면 조셉은 고립될 가능성이 큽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마요르카의 체력 저하가 수비 간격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흐름에서는 교체 카드 활용이 가능한 발렌시아 쪽 기대값이 더 높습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배팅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조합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최종 조합 공유해드립니다. 모두 감사합니다.